여기 어딥니까?
줄리비.
줄리비?
베트남 롯데리아 같은 곳이에요. 롯데리아 플러스 케이에프씨. 근데 괜찮아요. 맛도 괜찮고 향도 좋고 그 다음 고기도 크고 햄버거도 맛있고 괜찮아요. 이거 먹어 뭐 이거 햄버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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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그 다음에 햄버거 네 개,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묻혀주세요.
나눠 먹으면 되잖아.
À, combo không? Dạ, em nhận hai combo này. Ờ, tổng là hai combo này là bốn dạ, bốn là bốn. Dạ, nói chung là một combo này là cho hai người ăn, em cho em hai combo để bốn người ăn và thêm bốn cái hamburger.
이래 시켜서 먹고 있으면 사람들이 우리 보고 미쳤다고 그러지.
한국에서는 잘 먹지 않아요.
근데
이래 먹는 사람들이 잘 온다고.
근데 이거는 머스타드 소스는 없는 것 같아. 겨자 소스는 없대.
햄버거 저
치킨, 파스타, 콜라, 감자튀김, 십사만, 십사만 동. 음, 십사만 동. 칠천 원 정도.
먹어.
맛있게 드세요.
살포기를 뭐야. 나도 그냥
이거 전체, 전체 얼마였어요?
이거 이만 원. 아직 햄버거 안 나왔어.
사만 동. 아, 사십만 동.
사십만 원.
사십만 동. 케이에프씨에 가면 이렇게 시키면 백만 동.
백만 원 넘어가요. 넘어요. 어.
어. 햄버거?
어?
햄버거도 하나씩. 아니, 다 먹을 수 있어?
새우 hamburger.
새우 햄버거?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안 맞아요.
왜? 다 먹는다는 게 뭐가? 부끄러운 거예요? 다 먹는다는 게?
아니, 내가 돈 값어치 하는 정도 되잖아.
치킨 두 개 먹으면 하겠는데.
언제?
어. <laughs> 어, 치킨 먹었다.
치킨 게 언제?
짜장이 하나 뭐 대거에 막 니끄리 내끄리 할 필요 없이 하나 하나가 하나 뭐 두 개씩 좀 배부르겠던데. <laughs> 너 니끄 내꺼 할 필요가 없는데 뭐 한국처럼.